안녕하세요. 알찬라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밴드에서 만난 아르매유님과의 교환 후기입니다. 그럼 모두들 즐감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런 아르매유님께 교환한 후기 찍어볼 거예요. 주소는 뗐고요. 뭐 이거는 어차피 아파트가 한둘이 아니니까 그냥 놔뒀어요. 이렇게 안전배송 스티커도 붙여서 왔습니다. 우체부 아저씨 안전배송 부탁드려요. 이렇게 써있고요. 제가 지금 목 상태가 조금 안 좋을 수 있는데 그 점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눕혀놓으면 이쁜 후기는 센스 이런 뚱이가 있네요. 이건 방금 알았어요. <laughs> 방금 와가지고 온대로 바로 찍는 거라서 뜯어볼게요. 네, 되게 깔끔하게 잘 뜯어졌고요. 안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아, 제가 순간 놀래가지고 이게 지금 박스가 좀 볼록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뭐지? 납작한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지 했는데 이렇게 눕혀서 보내주셨어요. 접어서 보내주셨고요. 저는 이런 스티치 나노블럭을 받았습니다. 이거 하나가 교환 물품이었어요. 이렇게 있고요. 설명서도 이렇게 넣어주셨습니다. 저는 이제 이, 이거 올리는, 아니, 이거 만드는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교환감사 소소덤이라고 써있네요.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열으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비었습니다. 랩핑지 되게 이쁘네요. 네, 안에는 어, 인스다. 이런 페이퍼백이 들어있어요. 이거 되게 시중에 파는 것 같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접으셨네요. 종이도 빳빳한 거예요. 우와. 이렇게 되게 이런 코스염 되게 좋아하는데 이쁘네요. <clears throat> 저런 게 있고요. 여기에는 짧은 쪽지가 있네요. 이렇게 짧은 쪽지 또 짧은 후기. 별로 안 짧아 보이는데 여튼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내용을 공개하지는 않도록 할게요. 아, 박스가 어느 택봉에도 안 들어가서 분리했다고 하네요. 그 정도는 뭐 괜찮고요. 어차피 똑같은 물품이니까. 그 다음에 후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꼭 교환 끝나고 이제 소통 계속 열심히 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은 이제 떡메랑 인스들이라서 이제 지금부터 효과가 들어갈 거예요. 아, 그 전에 이런 도일리 페이퍼를 주셨습니다. 제가 이런 도일리 페이퍼는 처음 봤어요. 우와, 되게 진짜 이쁘네요. 다이소 거와는 다르게. 제가 다이소 도일리만 봐가지고 이건 처음이에요. 우와, 재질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잘 쓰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진짜 이제부터 모자이크 처리 들어갈 거고요. 떡메와 인스가 있어요. 떡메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떡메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알린하고 파리? 파리에 알린이 있는 그런 알린 맞겠죠? 그런 떡메가 세 장 있고요. 이런 무지개 빛깔 떡메가 세 개 있습니다. 세 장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 귀염귀염한 그런 떡메가 세 장 있고 이렇게 총 아홉 장의 떡메가 있습니다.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덤을 되게 소소하게 드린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죄송하네요. 그 다음은 인스예요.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도라에몽이랑 도라에몽 친구들, 비실이랑 이슬이랑 얘 뚱뚱한 애가 이름이, 네, 어쨌든 그런 애랑 친구 이렇게 있고요. 한 장 있습니다. 그리고 타마고마? 네, 타마고마 맞겠죠? 쿠데타마인가? 네, 어쨌든 자막 넣어드릴게요. 그 아이를 이런 마감용 도무송으로 두 장 주셨어요. 그리고 이건 다꾸 같은데 여러가지 캐릭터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작은 사이즈예요. 아까 마감용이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네, 이 사이즈로 이런 마감용을 두 장 주셨어요. 이게 조금만 컸다면 진짜 이뻤을 것 같아요. 조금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네, 이렇게 두 장 주셨습니다. 정말 제가 다꾸인스, 포장용 인스는 좀 별로 우대 안 하고 이런 다꾸인스를 우대하는데 진짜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깨알같이 올라프도 붙여있네요. 인스 들어있던 오피피에. 제가 이제 물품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이제 음, 마무리를 해야 해요. 잠깐 멈추고 이렇게 여기에다가 전체 샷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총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메인 물품부터 이렇게 덤까지 이렇게 주셨고요. 정말 감사하고 정말 잘 쓰도록 할게요. 제가 이 유튜브 올리고 밴드에도 올리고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알찬라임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클릭클릭! 다음 영상은 더 재밌고 좋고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